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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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오늘 좀 큰 것 같다. 이런 게 나와줘야지. 이런 게. 붕어요? 안녕하세요, 쩐프로입니다. 아, 오늘은 멀리 좀 왔습니다. 그동안 손맛 못 본 거 어, 만회하기 위해서 좀 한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습니다. 이쪽은 서산의 부석면 수로라고 하는데, 어, 예, 하류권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보면서 왔는데, 하류권에는 이렇게 녹조가 되게 심해가지고, 아, 도착하고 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다행히 좀 올라오면서 상류 쪽으로 올라오면서부터는 녹조가 좀 많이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다 싶어 갖고 좀 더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낚싯대를 편성했습니다. 이쪽에서는 어, 짧은 데부터 이제 이십팔 대부터 삼십육 대까지 여섯 대 편성을 했는데 수심이 좀 많이 나오네요. 한 백오십에서 백칠십 칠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지인도 이제 지, 지지난주에 오셔가지고 손맛을 조금 봤다길래, 아, 저도 이제 여기가 좀 괜찮을 거다 생각을 해갖고 이제 이쪽으로 왔는데, 아, 오늘 밤부터 시작해갖고 내일 아침까지 비 예보도 있고 다행히 이쪽은 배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쪽을 선택했는데, 어, 내일 아침까지 어, 많은 마리수의 붕어를 한번 만나보기 위해서 이 멀리 달려왔는데, 자관 열심히 해가지고 멋진 붕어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쩐프로의 떼붕어 티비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그래도 붕어 얼굴 봤습니다. <laughs> 야, 씨. 사이즈가 분위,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. 비도 오고 파라솔에 떨어지는 빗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운치 있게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데, 단지 붕어가 너무 작습니다. <laughs> 조금 더 밤이 깊어지면은 씨알 좋은 붕어가 나오겠죠. 그때까지 한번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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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이구.
자, 아, 그래, 아직까지 작다. 자, 으, 뭐냐, 붕어냐? 붕어긴 붕어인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. 아이고 이놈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너 가서 좀 큰 어마 좀 데리고 오라고 놔줬더니 또 왔어? 응? 아휴, 넌 안 되겠다. 너 여기 들어가 있어라. 너 내일 아침에 놔주겠다. 야, 이 꽁치. 으, 미치겠다. 니들 왜 이렇게 참도 없냐 이놈들아. 여기 완전 여섯치 유치원이 하나 있나봐요 여기. 아이고, 웬 여섯치만 이렇게 나와 이놈들. 놔주면 또 올라오고 놔주면 또 올라오고. 어휴. 어휴. 이야, 찌 하나는 예술처럼 올리는데, 아이고 아이고, 요 녀석들 니들 이렇게 속색일래. 아유, 이놈들 아주 여기 가만 좀 있지. 왜 자꾸 나오냐 니들은. 그렇지 그렇지. 더 더 더 끈다 끈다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우와 우와. 오, 너는 좀 큰 거 같다. 오, 그렇지. 너는 크다. 오이구, 장원이다 장원. 니가 니가 장원이다. 이야, 그래 그래. 이런 게 나와줘야지. 이런 게. 아유. 자, 멋있게 올려줬습니다. 자, 멋있게 올려줬어요. 아주 붕어. 여, 모처럼 여덟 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렇지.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 오 번, 그렇지, 올려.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. 어이씨, 왜 네가 올라오냐. 그렇지, 올려, 올려, 올려. 안 먹다. 뭔데 이렇게 뜸을 들이냐. 그렇지. 요번에 깐다. 요번에 깐다. 그렇지. 아우. 우와, 안 나와 이게. 우와. 젠장. 오, 육 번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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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아우, 나 월척인 줄 알았다 너. 아유, 이, 이 맥이 이놈. 아이고.
나 월척인 줄 알았어. 너 힘을 쓰길래. 아유, 어쩐지 빨고 들어가더라. 으, 그 징그러. 야, 찌아는 어디로 도망갔어? 야, 이놈아. 야, 찌아나 어디로 도망갔어? 야, 오! 그렇지, 오, 그렇지. 나왔어, 나왔어. 뭐야, 너. 뭐야. 야, 여기 뭐 메기 나라야? 여기 뭐야? 와. 야. 야. 야, 사이즈가 된다, 메기도. 이런 젠장. 으아. 끈다, 끈다. 미치겠다. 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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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다. 그렇지. 아우, 너무 빨랐어. 너무 빨랐어. 멋있게 끌었는데 너무 빨랐어요. 아이고, 이놈들 잠도 없냐 니들은. 아이고, 그냥 여섯 치만 줄이 장착 나오는구나. 이유, 이놈들 미치겠다. 니들 때문에 아주. 현재 시간 한 여덟 시쯤 됐는데 아직까지 살치가 아직 안 빠진 것 같아요. 좀 한 아홉 시 넘으면은 좀 살치가 좀 빠지고 작은 고기 빠진 다음에 큰 붕어가 좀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부석면에서 일 박 이 일 즐겼습니다. 네, 큰 사이즈는 안 나왔고 제일 큰 게 여덟 치, 나머지들은 붕해만 나왔습니다. 쉬운 부석면수로 아유, 짜잔! <laughs> 또 저로 출조를 했는데 안 나왔어요. 왜 그날만 나오고 왜 오늘은 안 나오냐 말이야. 아, 나 미치겠습니다. 이거 딱 붕해들만 나왔어요. 붕해들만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아우, 으. 맨날 이러다 뒷북만 치고. 아.
붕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이놈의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하다. 예. 첫 바다에 딱 이런 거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야, 오늘 된다. 오늘은 무조건 된다. 그러더니 갑자기 요놈들 때문에, 요놈들 때문에 낚시를 못했어요. 요놈. 한 요거 살치만, 살치만 한 이삼십 수 했어요. 그래갖고 놔주고 놔주고 했는데 입술을 잘 자세히 보니까 놔준 놈이 또 올라오고 놔준 놈이 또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아이고, 자, 이런 메기도 나오고 이런 씨알 좋은 여덟 치까지 나왔었는데, 아, 더 이런 것만 아주 주구리장창 나왔어야 되는데 너무 아까워요. <laughs> 아, 다음에는 더 멋진 장소에서 좀 이거보다 좀 큰 것 좀 잡으러 다니겠습니다. 구독자님, 정보 좀, 좋은 정보 좀 주세요. <laughs> 뒷부분 이제 싫어요. <laughs> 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. <laughs> 자, 자, 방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, 그래도 고맙다, 고마워.